성경을 많이 읽을수록 성경이 나를 더 많이 읽습니다.
성경 읽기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말씀을 읽는 주도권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내가 말씀을 읽는 주체가 되면 내 인식과 경험의 틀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게 됩니다. 성경은 내가 듣고 취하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그 말씀대로 변화되기 위해서 읽는 것입니다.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게 해야 합니다. 말씀이 나를 읽게 한다는 것은 읽은 그 말씀을 머리와 가슴으로 깨닫고 느끼는 것을 넘어 영으로 내려가 삶 속에서 결단과 적용을 함으로 말씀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.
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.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.